기념하는 운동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계속 점프! 자, 누가 점프 많이 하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중에서 어느 팀이 점프를 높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청팀이 조금 높게 올라가 보이고요. 백팀은 안 올라가네, 안 올라가네. 자, 그만. 자, 우리 청팀 100점 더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청팀은 저 방귀 닿을 뻔했어요. 자, 점수 좀 이따 드리고요. 자, 다음은 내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의 유치원을 운동회를 위해서 바쁜 시간 내어주신 범일동 성당 주인님이신 석창기 신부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신부님의 축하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신부님 말씀 조용히 해서 예쁘게 잘 들어주세요. 자, 인사부터 한번 해봅시다. 배꼽 자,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인사.
네, 우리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아, 친구들 가만 서 있는 거 보니까 유치원 안에 있을 때보다 지금 이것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부모님들이 여러분 뒤에 서 있고, 그죠? 선생님들도 옷이 달라져 있고, 특별히 제 지영이 보니까 다른 때보다 엄숙하면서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 부모님과 선생님과 우리 수녀님과 함께 가장 좋은 시간이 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부모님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예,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친구들 약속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운동회 열심히 하자고 우리 친구들끼리 약속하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우리 선서 대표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출발. 자, 그리고 우리 선서 대표는 4년 재원한 친구들 2명이 와서 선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서세요. 그렇지. 이쪽으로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선서 따라할 수 있겠지요? 자, 준비.
선서! 우리 소아대레사 유치원 친구들은 오늘 운동회 동안 다음 규칙을 잘 지킬 것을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모든 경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엄마 아빠가 반칙을 해도 절대 따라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모든 경기에 질서와 규칙을 잘 지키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모든 경기에 정정당당히 임하겠습니다. 2011년 5월 29일 소아대레사 1, 2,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적고, 자, 선서문 전달하겠습니다. 자, 선생님께 인사. 자, 인사하고, 자, 뒤로 돌아. 자, 엄마 아빠한테도, 자, 우리 엄마 아빠께도 인사. 자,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자리로 돌아가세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선서를 했고, 이제 부모님들도 선서를 하셔야 돼요. 오늘 운동회를 반칙 없이 열심히 잘하자고 부모님들끼리도 선서를 할 건데, 선서 대표 부모님, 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서 대표 부모님은 오늘 이 운동장에 제일 일찍 오신 분, 제일 일찍 오신 분으로 뽑았습니다. 제일 시간이 많으신 분이에요. 아, 그것도 부지런하신 분이에요. <laughs> 그죠? 자, 부모님 선서. 부모님 선서는 따라 해주세요. 부모님 모두 다 따라 해주세요. 자, 부모님, 예, 이쪽으로 보고 하세요. 이쪽으로 보고요.
선서.
자, 아버님 식사 안 하시고 오셨습니다. 큰 목소리로. <laughs>
선서.
하나, 상대편이 반칙하는 것을 목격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한다.
하나,
오늘 운동회에서 지더라도 우리 아이 소고기는 내가 책임진다.
하나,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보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운동회에 임한다. 2011년 5월 29일 소아대레사 유치원 부모 일동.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